합당 내용 가운데에서요, 유시민 전 장관과 방송인 김어준 씨가 정청래 대표를 엄호했는데요. 약발이 잘 먹히지 않았다라는 평가입니다.
저는 정청래 대표가 당대표로서 욕먹을지도 모르는 일인데 했어야만 하는 일을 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합당에 반대하는 사람은 합당에 반대하는 이, 이유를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절차를 가지고 시비 걸지 말고요.
정청래 대표를 친명이라고 하지 않으면 대체 누구를 친명이라고 분류할 수 있냐고 마치 반명처럼 몰고 가요. 이제 다 결과를 알고 보니 알고 보니 해도 됐었던 인사인 것 같긴 해요. 저는.
어떤 권력투쟁이라든가 또는 기획설로 이렇게 가져가는 것은 좀 얼토당토하는 것이다. 김어준 씨가 우리 당의 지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합당하겠다는 세력을 정청래, 조국, 유시민, 김어준 이렇게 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런데 에, 꼭 그런 건가? 아, 제가 유시민도 만나봤는데 저는 정치 다시 안 합니다. 그리고 유시민 씨는 이 정권으로부터 총리 제안까지 받았다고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김민석 총리가 팔월 달에 당권, 나아가서 대권으로 간다는 것을 너무 이게 각인이 되고 부각이 되면 이 정권 유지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뜻에서 민주당을 사랑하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입장에서 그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내가 직간접으로 다 들었습니다.
네, 굉장히 이례적이에요. 보통은 이제 김어준, 그다음에 거기에 유시민까지 뜨면은 보통 관철이 됐거든요. 근데 이번엔 사실 무산돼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또 민주당 지지자들 상당수에 의해서 또 굉장히 강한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는 낯선 풍경이 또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합당 불발 이번 파동 속에서 스타일 국인 두 분이 김어준 씨하고 유시민 씨죠. 사실 뭐 여권 내에서 가장 빅스피커로 저 기고만장했었는데 처음으로 삑사리가 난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거나 그 지난주까지만 해도 저는 사실 정청래 대표가 좀 그 당무에서 좀 너무 독주하고 독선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 주부터 좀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그 정대철 고문님은 그 정청래 대표의 앞으로 정치적 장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 정, 정, 장래가 갑자기 이거로 그치는 건 아니라, 아니겠습니다만은, 어, 이번에 실수한 건 틀림없죠. 자기가 직접으로 대통령께 다 두 번 다 실수를 해서 합당 논의 때도 최고위원과 당원들과의 의논 없이 한 거고, 또 전준철 제이 차 특검도 대통령과의 관계를 미리 알았으면 하지 않았을 텐데 신중치 않게 행동을 한 것으로 어, 보여져서 어, 그랬습니다마는 이런 문제들이 에, 그 잘 사전에 조정돼서 나타나야 할 텐데 이런 것을 지워버릴 수가 없.
최근에 그 정청래 대표가 그 좀 약간 납작 엎드리, 엎드린 모습을 좀 보이잖아요. 그 김무성 대표님도 그 의정 활동하실 때 그 상대당으로서 정청래 대표 많이 봤지만 이런 분은 아니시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정청래 대표?
뭐 할 말은 있습니다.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분이셨나 봐요.
어.
<laughs> 예.
근데 정, 구밀복검이란 말 있잖아요. 입에는 꿀을 발랐지만 뱃속에는 칼을 숨기고 있다는 얘기인데 아마 정청래 대표가 그 좀 속, 지금 납작 엎드리지만 속으로는 지금 굉장히 지금 좀
음.
내상을 입어서.
예, 내상을 입어서 굉장히 좀 칼을 갈고 있지 않을까. 어떻게 형태로든 자기가 지방선거 국면에서 보여주지 않을까.
음.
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문정복 그 최고위원이라고 그 최측근 그 있어요.
음.
정청래 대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대표 시절에 면전에서 독설을 날리던 사람들이 지금 어디 가 있는지를 생각하라. 이런 얘기를 최근에 했습니다.
예.
그 말은 뭐냐면 비명 횡사했었잖아요, 옛날에. 이번에는 비청 횡사할 수 있다라는 걸 좀 경고를 날린 게 아닌가.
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공천 때 또 한 번 그 친명계하고 한번 충돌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
근데 저는.